안녕하십니까. 몸이 먹고의 곽성환입니다. 제가 요 앞에 두 차례에 걸쳐서 우리 그 어린이 질환에 관해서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. 하나는 편식이었고, 하나는 ADHD, 다동증이죠. 다동증. 다동증에 관해서 제가 그 영상을 올렸습니다. 지금 이제 요번에 그 어린이 시리즈의 이제 종결판이죠. 네, 물론 이제 다음에 또 그 다른 주제로 또 어린이 질환에 관해서 다루기로 하겠습니다. 오늘은 그 어릴 때 이 코피를 자주 흘리는, 코피를 자주 흘리는 애들의 그 몸 상태에 관해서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. 주제는 그 코피 흘리는 아이의 암울한 미래입니다. 뭐 애가 코피 좀 흘리는데 뭐 미래까지 암울할 수 있겠느냐, 뭐 그렇게 말씀하시겠지만은, 이제 저희처럼 이렇게 그 전통의학을 하는 입장에서 보게 되면 이 어릴 때 이 몸의 상태가 평생을 좌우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 여러 이제 분들을 이렇게 살펴보게 되면, 어릴 때 이렇게 목감기를 많이 했던 분들이 나이가 들어서 이렇게 관절이 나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목감기를 이렇게 자주 했던 분들이 이 관절, 나이가 들었을 때 관절이 나빠질 경우가 많고, 그 다음에 그런 분들은 결국에는 이제 그 심장 질환으로 발전을 하는 이제 이런 경우가 굉장히 허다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왜 이런 현상이 있느냐? 그건 뭐 예를 들어서 그 어릴 때 목감기를 자주 했다고 하면, 우리가 이게 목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여기 그 옆에 음양오행에서 보게 되면 그 이제 이 간의 경락들이 이 목을 지나가는 그 경우가 있습니다. 몸을 지나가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어릴 때 그런 이제 몸의 언밸런스죠. 이 밸런스가 맞지 않는 상태가 이제 그거를 오랫동안 방치하게 되면 이제 그렇게 굳어지는 거죠. 몸 상태가.
그래서 이제 오늘은 제가 요 그 코피 흘리는 아이들의 그 몸의 상태에 관해서 이제 먼저 일단 오행으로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제 코피를 흘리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주로 여기 그 비장, 위장, 위장에 이제 문제가 좀 있다고 봐야 될 것입니다. 그 다음에는 이제 비장, 위장하고 삼각관계에 있는 간이죠. 목의 기능에 해당하는 간. 이 간하고도 굉장히 관계가 많습니다. 그럼 이게 이제 무슨 얘기인가 하면, 우리 그 전통의학 이론에 이런 게 있습니다. 간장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간장혈. 그러니까 간은 혈액을 저장한다는 말입니다. 간장혈. 그 다음에는 비통혈이란 말이 있습니다. 비통혈. 여기 보면 이제 비위죠. 비위. 이제 비통혈이라고 할 때 이제 요 비라는 말이 비장이라는 이제 뜻입니다. 그래서 이 비장이 혈액을 통제한다는 말입니다. 혈액을 통제한다. 그래서 혈액이 이렇게 다른 곳으로 흐르지 않도록 하는 이제 이런 작용들을 이 그 비장에서 하게 되는 겁니다. 비장에서. 그래서 이제 지금 이렇게 오행에서 보시다시피 이제 그 간에 이제 그러한 문제가 있다든지, 뭐 비장에 이제 그런 문제가 있다든지, 결국에는 또 이제 이 오행의 어떤 여러 가지 그 상생 상극 관계에 의해서 다 관계가 있다고 볼 수 있겠죠. 근데 일단은 여기 이제 간하고 그 비장에 그 아주 그 중심이 되는 원인이 있다. 이제 이렇게 보는 겁니다. 이제 저러한 어떤 몸 상태를 이해를 하셨다면 이제 거기에 따른 이제 증상이 있습니다. 증상이 뭐 애들도 다 체질도 다 틀리고 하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임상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아주 대표적인 네 가지 증상, 이걸 이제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제 먼저 이렇게 보시게 되면, 여기 보시게 되면 음허폐건조라고 나와 있습니다. 음허폐건조. 이게 이제 무슨 말인가 하면 이제 음기가 약한 거죠. 그러니까 몸 안에 이제 수분 대사가 잘 안 되는 겁니다. 수분 대사가. 수분 대사가 잘 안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폐가 건조해지는 거죠. 폐가. 그러면 이제 이런 친구들은 이제 몸의 음기가 좀 약하다, 이런 친구들은 임상에서 좀 간단하게 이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, 이 혀를 보게 되면 이 혀의 이 면이 굉장히 적습니다. 어떤 애들은 이 혀가 굉장히 이렇게 입안에 거득할 정도로 이제 클 경우가 있는데, 이제 음기가 좀 약한 애들은 이제 음기가 이 약한 경우가 심하게 되면 이제 빈혈이 되는 거죠. 빈혈이.
그래서 이제 여기 음기가 약한 애들은 그 혀가 좀 이렇게 왜소하다고 할까요? 이제 그런 상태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음기가 약하고 폐가 건조한 경우에는 이제 애들이 코안이 굉장히 좀 건조해집니다. 코안이. 그래서 이렇게 코를 파는 <laughs> 경우가 애들이 많죠. 그 다음에 이제 출혈량이 적습니다. 출혈량이. 뭐 코피가 터진 사람들은 조금 나다가 이제 말고 조금 나다가 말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제 폐가 건조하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입이 마르죠. 애들이. 입도 마르고, 그 다음에 이제 변비가 있습니다. 변비가. 그 다음에 이제 얼굴색이 좀 좋지가 않습니다. 얼굴색이. 그 다음에 아까 이제 혀도 말씀을 드렸지만 혀가 이제 굉장히 이제 붉게 변하게 됩니다. 붉은색으로. 이런 경우에는 이제 만약에 애가 상태가 이제 이런 상태라고 했을 경우에는 아, 애가 좀 이 수분 대사가 잘 안 되고 폐가 좀 건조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는 이제 이 풍열이 폐에 차 있다. 이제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이 풍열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요 앞 시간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, 뭐 이렇게 잇몸에서 자꾸 붓고 뭐 피가 난다든지, 그 다음에 이제 아주 대표적인 증상이 이제 그 목이죠. 목이 아프다는 거죠. 목이 이제 아프고, 그 다음에 이제 기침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가래가 나오는데 이제 노란색 가래가 나오는 이런 경우, 이게 이제 풍열이라고 합니다. 풍열. 우리 특히 이런 이제 봄에는 이 봄하고 이 풍, 이 바람 풍자, 이걸 이제 나쁜 기운이라고 하는데, 바람의 나쁜 기운. 근데 이 봄이라는 계절하고 이 바람이라고 하는 이 나쁜 기운하고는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. 우리 전통의학에서. 그리고 지금 이제 첫 번째, 두 번째 이런 원인을 보게 되면 전부 다 보면 이게 폐가 건조하고 폐가 건조하죠. 전부 다. 그 다음에 이제 뭐 열이 또 폐에 차 있고, 이게 폐하고도 이게 무슨 코피 흘리는 거하고도 굉장히 좀 관계가 많다. 이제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아니, 맞습니다. 이게 그 코, 우리가 이제 냄새를 맡는다든지 이런 이제 그 코의 기능이 이 이제 폐하고 굉장히 그 관련이 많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뭐 상식적으로 알고 있죠. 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간하고 굉장히 이제 관련이 많고, 그 다음에 이제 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콩팥, 신장하고 굉장히 또 관계가 많습니다. 이게 이제 오행 이론에서 이제 나오는 이야기인데, 전에 제가 음양 오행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했지만, 이런 이제 얼굴에 이제 이런 어떤 기관에 대해서는 제가 그때 설명을 안 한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, 간은 이 눈하고 관계 있고, 폐는 코하고 관계 있고, 그 다음에 그 신장은 귀하고 관계 있고, 그 다음에 혀는 심장하고 관계 있습니다. 심장하고. 그 다음에 입은 위장하고 관계 있습니다. 입은 위장하고 관계 있습니다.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코피가 자주 흘리는 애들은 이렇게 폐가 건조하고 폐에 열이 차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위장, 위에 이제 열이 있는 경우입니다. 위에 열이 있는 경우. 이제 이런 애들이 사실 많습니다. 지금. 이런 애들은 이제 주요 증상이 잇몸이 붓습니다. 잇몸이 자꾸 붓고, 그 다음에 이런 애들은 이제 물을 굉장히 많이 마십니다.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위장이라는 이 기관 자체가 전에도 한번 설명드렸지만 다기 다혈 기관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기도 왕성하고 굉장히 혈액도 왕성하고 그 뭐 매일 그 엄청난 양의 그 음식물을 소화를 시켜야 하기 때문에 이제 그 기운과 혈액이 굉장히 이제 충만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열이 한번 붙게 되면 물을 굉장히 많이 마십니다. 물을. 그 다음에 이제 뭐 좀 답답하다고 이렇게 호소를 하는 애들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열이 있는 경우에도 이 변비가 생기겠죠. 변비가. 그래서 이제 세 번째 여기 그 위에 열이 있는 경우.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그 비장 기능이 저하된 경우입니다. 비장 기능이 저하되어 있는 경우. 그 이제 비장 기능이 저하가 되어 있으면 우리가 이제 여기 그 음양오행 설명에서도 보셨지만 이 토에 해당되는 이 비장 위장입니다. 비장 위장. 이 비장 기능이 저하가 되게 되면 또 이제 잘 나타나는 어떤 증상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어디 이렇게 가볍게 부딪혀도 남녀노소를 관계없이 멍이 잘 듭니다. 멍이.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비통혈이라고 했죠. 비통혈. 비장은 혈액을 통제한다. 그럼 비장 기능이 약해지면 혈액을 통제를 잘 못하겠죠. 뭐 잇몸에서 뭐 피가 날 수도 있고, 뭐 어디 이렇게 쉽게 부딪혀도 출혈이 돼가지고 금방 이제 멍이 들고 이제 이런 경우가 나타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비장 기능이 저하가 되어 있는 경우에는 코피가 아주 뭐 계속 나옵니다. 계속. 그 다음에 이제 얼굴색이 굉장히 창백하죠. 그 다음에 이제 피로를 굉장히 호소를 많이 합니다. 그 다음에 뭐 비장 기능이 약해져 있으니까 식사 잘 못하겠죠.
그 다음에 이제 이런 친구들은 또 이 잠을 잘 설칩니다. 이 깊은 잠을 잘 잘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애들이 코피 흘리는 아이들의 어떤 증상에 대해서 방금 이렇게 살펴봤는데, 아주 이거 외에 또 다른 어떤 원인도 있을 수가 있겠죠. 유전적인 영향도 사실은 좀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이제 이렇게 네 가지 원인으로 이제 나눠 봤는데, 지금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릴 때 이렇게 코피를 이렇게 자주 흘리는 애들은 아무래도 이제 나이가 들었을 때 이 성인병에 걸릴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. 왜냐하면 이제 코피 흘리는 것 자체가 방금 이렇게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굉장히 열하고 관계가 많습니다. 열하고. 그래서 그 열로 인해서 오는 그 질환들이 나중에 나이가 들었을 때 이제 쉽게 그런 질환에 이제 노출이 될 수 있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여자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코피를 자주 흘리는 애들은 반드시 이게 어떤 나이가 됐을 때 생리통이 심해집니다. 생리통이 심해지고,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상태도 또 이렇게 제대로 케어가 안 된다고 했을 때는 나중에는 이제 갱년기도 굉장히 이제 심하게 오게 되겠죠. 갱년기 증상도. 그럼 우울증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어떤 부인 질환이라든지 이런 데 이제 노출이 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 애들이 어릴 때 코피 좀 흘릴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, 좀 이렇게 코피를 자주 흘리는 애들이 있다고 했을 때는 반드시 좀 이렇게 신경을 써가지고 그 어떤 원인을 제거를 해 주는 게 그 애가 평생을 살아가는데 어떤 그 건강의 근본적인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. 그럼 이제 지금부터는 제가 이제 요거를 숙지를 하십시오. 숙지를 <laughs> 하시면 제가 이제 다음에는 이제 이러한 상황일 때 이제 이런 상황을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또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. 이제 그럼 지금부터 이러한 이제 네 가지 증상에 대처하고, 그 다음에 이 코피 흘리는 그 아이들의 그 솔루션이죠. 솔루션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방금 이제 설명드린 첫 번째 원인, 음기가 허하고 폐가 건조한 경우, 이제 몸 안에 수분 대사 안 되고 폐가 건조한 경우, 그때 이제 이게 코가 굉장히 건조해지고, 이제 방금 설명을 드렸었죠. 이제 혀도 굉장히 작고. 자, 이런 경우에 자, 어떻게 하느냐. 자, 생지황.
그 다음에 이제 생지황이 뭡니까? 우리 그 옛날에 한약 이렇게 지으면 안에 시커멓게 이렇게 있는 거 있죠. 그게 이 생지황을 그 법제를 한 겁니다. 이제 구정구포라고 하는데 9번을 쪄서 다시 말리고 하는 거죠. 그 이제 생지황을 구정구포를 하게 되면 시커멓게 그렇게 이제 숙지황이 됩니다. 몸에 이제 음기가 약할 때 이제 음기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이제 약재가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는 이제 더덕이죠. 더덕. 그 뭐 잔대라고도 합니다. 사삼이라고도 하고. 그 다음에는 이제 현삼. 우리가 이제 뭐 인삼, 뭐 단삼, 뭐 삼이 굉장히 <laughs> 종류가 많습니다. 그런데 여기는 이제 현삼이라고 하면 이제 삼인데 그 새까만 게 있습니다. 새까만 게. 그 다음에 이제 맥문동이죠. 맥문동. 맥문동은 우리가 이제 갈증이 난다든지 그 심장 기능이 약하다든지 했을 때, 뭐 심장에 열이 있다든지 했을 때 이제 그 복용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그 다음에는 이제 단피, 목단피라고 하죠. 목단피. 그 다음에 이제 작약, 백작약이라고 합니다. 요 작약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 음기가 약할 때 굉장히 이제 좋은 작용을 하는 이제 그런 어떤 약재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제 백모근입니다. 백모근. 이 백모근이라는 이제 요 그 약재 같은 경우에도 이제 열을 내릴 때 굉장히 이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약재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그 풍열이 폐에 차 있을 때, 이제 아까 설명드렸지만 풍열이라고 하면 이제 목이 아플 경우, 뭐 이제 이런 경우죠. 이런 경우에 이제 코피를 이제 자주 흘린다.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금은화, 그 다음에 연교, 연교가 이제 개나리입니다. 개나리. 근데 이거를 이렇게 보게 되면 우리가 이제 이 풍열이 이렇게 폐에 차 있다, 이제 이런 그 설명을 드렸는데, 목이 아프다든지 뭐 잇몸이 잘 붓는다든지 이렇게 이제 풍열이 있을 때는 <clears throat> 우리가 이제 <clears throat> 어떤 이제 바이러스에 감염이 이렇게 바이러스에 감염이 됐을 때도 이제 이런 증상들이 잘 나타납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런 어떤 이제 병독이라고 합니다. 우리 그 전통의학에서는 병독을 없앨 때 이 금은화하고 연교를 같이 굉장히 많이 씁니다. 그래서 요번에 그 코로나 같은 경우에도 중국에서는 이제 이런 어떤 그 금은화라든지 저런 연교라든지 뭐 이런 걸 가지고 만든 그런 어떤 제품들이 굉장히 불티나게 많이 팔렸죠.
그래서 우리도 이 코로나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막연하게 두려움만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. 뭐 전통의학이든 뭐 현대의학이든 뭐 옛날에 그 등소평이 얘기했듯이 뭐 쥐만 잘 잡으면 뭐 검은 고양이든 뭐 흰 고양이든 뭐 다 괜찮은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어떤 이런 어떤 좋은 원료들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그런 어떤 그 폐를 공격하는 그런 어떤 그 아주 그 독한 바이러스죠. 독한 바이러스에 견딜 수 있는, 그러니까 치료가 아닙니다. 이 우리 그 한방은 예를 들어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들어왔을 때 그 코로나 바이러스를 집중적으로 이렇게 공격을 하는 이런 형태가 아닙니다. 뭔가 하면 이 폐 기능을 굉장히 강하게 만들죠. 그 다음에 열이 있을 경우에 열을 내려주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뭐 그게 코로나가 일종의 이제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그 바이러스를 약화시킬 수 있는 그런 원료들도 있습니다. 이런 걸 써가지고 몸의 상태를 그 어느 적정선까지 항상 이렇게 유지를 시켜주는 거죠. 그러다 보면 그 코로나 바이러스가 약화가 되면서 병은 저절로 물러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 양방의 어떤 치료를 하면서 복합적으로 전통의학의 치료를 할 수 있는 이런 그 <clears throat> 제재들을 하루빨리 뭐 제약에서든 <clears throat> 아니면 그 국가 차원에서든 그 이런 거를 빨리 만들어야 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풍열이 폐에 차 있을 경우에는 금은화, 그 다음에 연교 외에도 이제 박하입니다. 박하. 우리 박하향 얘기하죠. 그 다음에 이제 형개는 이제 어떤 감기나 이런 게 왔을 때, 이렇게 그 발한, 땀을 통해서 이렇게 몸의 어떤 그 상태를 호전시킬 수 있는 이제 그런 약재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길경. 길경 같은 경우에 도라지죠. 도라지. 도라지가 목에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우방자. 우방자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풍열이 있는 경우에 우리가 이제 많이 쓰는 게 이제 이런 겁니다. 길경, 우방자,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여기 죽엽이라고 있습니다. 죽엽. 대나무의 잎이죠, 잎. 대나무의 잎인데 요거를 이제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, 그 산에 가면 그 아주 그 작은 대나무가 있습니다. 작은 대나무. 그걸 이제 산죽이라고 합니다. 산죽. 산에 있는 대나무라고 산죽이라고 하는데 아주 이제 작게, 이것도 이제 한 번씩 이렇게 산에 올라가 보면 이제 군락지들이 있습니다.
정말 신기하게 완전히 뭐 전부 다 이거 그 산죽밖에 없습니다. 그 작은 대나무들밖에 없습니다. 진짜 이런 데 가보면 뭐 그런 데 가서 따셔도 됩니다. 따셔도 되고, 우리가 이걸 조릿대라고 하죠. 산죽을 이제 조릿대라고 하는데, 그래서 이제 지금 이게 산죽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평소에 그 보리차처럼 애들한테 먹일 수 있는 아주 그 좋은 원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노근은 이제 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이게 갈대의 뿌리죠. 갈대 뿌리. 그 다음에 이제 감초입니다. 감초. 자, 그 다음에 이제 위장에 열이 있는 경우, 이제 위장에 열이 있는 경우에는 좀 애가 그 열이 굉장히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처음에 이제 폐로 들어왔던 그 이제 바이러스가 진행이 되면서 나중에는 이제 위장으로 들어옵니다. 위장으로 들어왔을 때 이제 열이 확 나면서 이제 굉장히 이게 이 어떤 뭐 감기면 감기, 이게 이제 굉장히 이제 왕성하게 되는 거죠. 그 다음에는 이제 뭐 간을 공격하고 뭐 이제 신장을 공격하고 이제 그렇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요 위장에 이제 열이 있을 경우에도 이제 열이 굉장히 많다고 볼 수 있죠. 그래서 이제 이런 애들은 물을 아까 그 굉장히 많이 마신다고 그런 말씀도 드렸습니다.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석고가 내나 그거 맞습니다. 그 뭐 우리가 그 뭐 건축에도 쓰고 뭐 하죠. 뭐 석고상도 만들고 하는 거 그거 맞습니다. 하얀색. 이제 이거를 이제 다리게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황련, 그 다음에 이제 목단피, 그 다음에 이제 승마. 이제 이 승마 같은 경우에는 기운을 이렇게 몸의 기운을 위로 올려주는 이제 이런 작용을 합니다. 그러니까 아니 열이 있는데 이걸 위로 올리면 되느냐 하지만은 그 승마 같은 경우에는 좋은 기운을 올리는 거죠. 이 몸에 필요한 좋은 기운을 이제 올려주는 그런 작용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대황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이제 기를 굉장히 강하게 밑으로 내립니다. <laughs> 이제 좀 그 특이한 처방이죠. 그래서 우리 그 전통의학에서는 이제 이런 처방을 하는 게 좀 힘듭니다. 뭐 어떤 원료는 이제 기를 올려주는데 어떤 원료는 이제 기를 또 밑으로 내리고 이제 좀 복잡해지는 거죠. 이럴 경우에는 그 어떤 오장육부의 허실을 따져가지고, 아, 여기가 너무 올라가는 기운이 너무 세다. 그러면 이제 내려가는 이 원료들을 좀 강하게 쓰는 거죠. 그 다음에 뭔가 이렇게 올라오는 기운이 좀 약하다 할 경우에는 좀 이렇게 기를 올려줄 수 있는 이제 그런 이제 원료를 쓰게 됩니다. 이 기를 올려준다, 좋은 기운을 올려주는 이 아주 대표적인 게 이 바로 요 밑에 이제 설명드릴 황기입니다. 황기. 몸에 이제 힘이 없고 막 여름에도 막 땀도 많이 흘리고 막 기운이 축 처져 있을 때, 이럴 때 이제 기운을 이제 북돋워주고 올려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원료가 이제 황기죠. 황기.
그래서 이제 우리 방금 설명드린 위장에 열이 있는 경우에는 이 대황이라고, 대황은 이제 약성이 굉장히 강합니다. 약성이. 그래서 이제 법제를 해서 쓰기도 하고, 대황을 이제 쓸 때는 이제 다른 그 중화시킬 수 있는 그런 약재를 같이 넣어서 쓰기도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치자죠, 치자. 치자나무. 그 다음에 이제 치자 가루 같은 걸 이렇게 넣어 가지고 떡을 찌게 되면 굉장히 붉은색으로 이제 그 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 치자 같은 경우에는 아마 저게 전통 어떤 염색이나 자연 염색 이런 쪽에서도 좀 쓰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왜냐면 붉은 빛이 이제 나오고 하니까. 자, 그 다음에 이 비장 기능이 저하가 되어 있을 경우에, 이제 비장 기능이 저하가 되어 있을 경우에는 이제 주로 쓰는 이제 원료들이 그 보약입니다. 보약. 이 보약에 쓰는 이제 그런 원료들을 많이 씁니다. 지금 요 나오는 여기 뭐 만삼, 황기, 백출, 작약, 당귀, 생지황 뭐 이런 원료들이 뭡니까? 그 뭐 십전대보탕, 뭐 십전대보탕 이런 데 이제 다 들어가 있죠. 다 들어가 있는 그런 원료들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또 원료들은 우리 그 쌍화차에도 이제 굉장히 그 이런 원료들이 많이 들어가 있죠. 그래서 이제 뭐 만삼, 황기, 백출, 뭐 기운을 도와주는 이제 그런 거죠. 복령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쁜 습기를 이제 배설해서 기를 잘 돌게 하는 거고, 여기 이제 조금 전에 설명 안 드린 특이한 이제 약재가 아교라는 겁니다. 아교. 이 아교가 이 뭔가 하면, 네, 풀 맞습니다. 풀 만들 때 쓰는 그 아교입니다. 그런데 우리가 이제 비장 기능이 이제 저하가 돼 있으면 그 조혈작용이 약해집니다. 조혈작용이. 우리 전통의학에서는. 이 조혈작용이 약해지게 되면 혈액이 어떻습니까? 굉장히 묽게 되겠죠. 묽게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빈혈이 있다든지 혈액이 약할 경우에는 아교를 많이 씁니다. 아교를 쓰게 되면 이제 그 어떤 묽은 그 혈액의 그 어떤 점성이 뭐 생긴다고 볼 수도 있겠죠. 조금 이렇게 그 끈적해진다고 볼 수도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빈혈이라든지 혈액이 약할 경우에 이 이제 아교라고 하는 이 특이한 이제 원료를 쓰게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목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강해져 있는 간의 기운을 약화시킵니다. 그러니까 그 우리가 이제 요 비장 같은 경우에는 그 토니까 그 간, 그러니까 목화토죠. 목화토니까 이 목이 이 토를 극을 하는 거죠. 그래서 목극토죠. 목이 이제 극을, 이 비장을 그 토를 상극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요 목의 기능을 조금 약화를 시켜주면 이 비장의 기능이 살아나는 거죠.
그러니까 이제 이런 원리로 이제 이러한 그 약재들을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 이제 솔루션이 있으니까 우리 주위에 그 코피 많이 흘리는 애들이 있을 경우에는 하루빨리 그 문제를 해결을 해 주어야 될 것입니다. 오늘 이렇게 이제 그 어린이 질환에 대해서 이제 세 가지 어린이 질환에 대해서 이제 준비를 했는데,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이 코피 흘리는 아이의 암울한 미래, 이제 이런 주제를 가지고 제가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. 아무쪼록 그 우리 많은 어린이들이 하루빨리 아주 그 건강한 몸 상태가 되어 가지고 나이가 들어서도 왕성하게 일을 할 수 있는 이제 이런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. 오늘은 이렇게 마치고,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그 고혈압에 관한 내용을 하려고 합니다. 주위에 그 혈압이 높으신 분들이라든지, 그 다음에 이제 그 본인이 굉장히 혈압이 높다든지 이런 분들은 아마 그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. 다음 영상도 관심을 가지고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